오 사랑하는 친구, 즐거웠던 날들, 꽃 피고 지는 하고.
여덟 분이 참석을 하시고 우리 총동문회 이종석 회장님하고 사무국장님이 오셔서 전부 서른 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.
제가 글로 나가겠습니다. 네.
우리 저 현재 우리 총동문 회장을 맡고 계시는 십육 회 이종석 김정석.
김정석입니다. 박수관계를 인사드리겠습니다. 십사 대 총동문회장 김정석입니다. 오늘 축하드리고요. 어, 김덕빈 선배님이 회장님 되셨죠? 맞습니까? 예. 예. 제가 한자를 다 몰라서 어, 김용원 선배님도 뵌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. 황하정 선배님, 어, 여기 명렬이 형님, 어, 저 용진 형님은 송년회 때 뵙고, 어, 노, 노규영, 노규영 회장님 뭐 등등.
송년회 때 난 안 봤냐?
아무튼 저희 반갑고요. 저기 표보를 좀 가져왔습니다. 이따 가실 적에요. 저기 총동문회에서 이게 지금 세 부인데요. 송년회 격 두 부, 요거 댁으로 보내드린 거 한 부 해서 이게 거금이 삼백만 원 들어갔어요. 제가 아까 말씀드리니까 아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건방지다고 생각할까봐 아무 말씀 안 드렸는데요. 여기 십 회 그 저기 신재한 회장님 그 만두 입고 있는데요. 아, 제가 생각하기엔 자금이 많으면 많으실수록 조성진 선배님 말씀대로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옛날 같으면 조성진 선배님이 제가 십 년 전에 사무총장했습니다. 그때는 조성진 선배님이 해머, 야, 너 몇 부 가져왔어? 예, 한 이백오십 부 가져왔는데 야, 그거 내려놓고 가. 아, 그래서 많이 좋아지셨어요. 오늘은 자금을 도와달라는 말씀이 아니고, 아, 선배님들이 좀 총동문회 나와주시고 솔직히 뭐 자금도 도, 도와주시면 고마운데 어려우시면은 얼굴만 좀 보여주십시오.
정말 바라는 게 선배님들이 안 나오셔서 지금 후배들이 다 지쳤어요. 지금 십 회 선배님들 언제 나오시냐. 그리고 저기 아쉬운 게 구 회 선배님들이 거의 이 년이 끊어지셨습니다. 거기다가 또 십 회 선배님 마저 그러시면 총동문 회장 자격도 없고 정말 이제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네, 요 다음에 십 년 할애, 아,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열심히 나가겠습니다.
십 년 할애를 이 회보를 가져가시면요, 대아르씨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그 장소 때문에 고민하셨잖아요. 대아르씨에 연락하시면 요번 송년회에 백삼십여 분이 나와주셨는데 이백 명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요. 자리를 오십 석을 맞춰달라 그러면 여기 전무님이 얼마나 친절하신지 요 상황심리 여기 있습니다. 거기 가시면 오십 명석도 맞춰주셔요. 그러니까 아, 걱정하시지 말고요. 연락하시면은 예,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저희가 얼마든지 찾아갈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저기 이취임식 축하드리고요. 노경 선배님 애쓰셨고 저희 김덕빈 선배님 무궁하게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총동문님 도와주십시오.
자, 우리 저 현, 현 총동문 회장님이신 김종석 회장님의 말씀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, 여러분들 오늘 또 특별, 특별히 참석하신 네 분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임 회장을 역임하신 이기삼 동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아우님 여기 하나만 줘봐.
잠시 자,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이렇게 형님들 만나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이 모이신 줄 몰랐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동문 선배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이름도 바꾸고 호적도 좀 전환시킬 수 있는데 본적도 바꿀 수 있는데 못 바꾸는 게 하나 있습니다.
네, 두껍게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 네.
학적은 못 바꿉니다. 그러니까 학적은 전 영원히 못 바꾸고 국적도 바꿀 수 있는데 학적은 못 바꿉니다. 그러니까 여러 형님들은 영원한 광인으로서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형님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우리 저 이기삼 이게 왜 이천이 년도 게 왔어? 김태훈 총동문 회장님 바로 이어서
일부러 만들었어요. 일부러 다시 만들었어요. 초대 회보잖아요.
자, 그럼 오늘 즐겁게 만찬을 즐겨주십시오.
초대 회보예요. 예. 예, 창간호예요.
감사합니다. 마실 때 이 구호를 하면서.
창간. 예. 다시 만들었어요.
한번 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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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알겠습니다, 형님.